에서와 야곱, 성경에서 가장 흥미로운 이야기 중 하나에서 그림자처럼 울려 퍼지는 이름입니다. 두 형제의 엇갈린 운명과 평범함을 초월한 라이벌 관계. 야곱은 교활하고 대담한 계획으로 에서가 받아야 할 축복을 자신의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스스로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이 극적인 장면 뒤에는 변장한 아들의 행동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언약 가족의 깊은 균열이 있음을 드러내며 비밀과 실수를 드러내어 경고합니다. 야곱은 베일에 가려진 상황에서 축복을 받았습니다. 거짓말과 모략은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신뢰의 부재와 함께 증오와 영적 분별력 부족이 뒤섞인 긴장의 단계를 만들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것은 에서와 야곱의 고립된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부모인 이삭과 리브가도 그 운명적인 날에 혼란스러운 시나리오에 기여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신의 보살핌 아래 축복받은 사랑을 나누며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결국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가장 열정적인 부부 중 하나였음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에서와 야곱이 태어났을 때 무언가 바뀌었습니다. 이 부부를 둘러싸고 있던 완벽함이 산산조각이 나면서 불완전함이 드러나고 가족의 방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성경은 이삭이 자녀를 끝없이 기다리는 리브가를 위해 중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 관계의 시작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아, 하지만 쌍둥이의 탄생으로 이삭과 리브가는 서로 사랑했지만 모범적인 부모는 아니었다는 딜레마가 드러났습니다. 이삭은 에서에게 편애를 보였고 리브가는 야곱에게 특별한 애정을 가졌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장자 상속의 전통과는 달리 더 큰 목적을 위해 이미 막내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신성한 계획이 자녀를 동등하게 사랑했어야 하는 이삭과 리브가의 부모로서의 실패를 정당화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맥락은 매우 중요하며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 순간을 자세히 살펴볼 것을 권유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야곱의 기발한 음모에 대해 야곱만을 비난하는 경향이 있지만 본문에서 알 수 있듯이 이것은 가족의 비극이었습니다. 신성한 언약에 묶인 이 집안의 모든 구성원이 각자의 몫의 책임을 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실수가 풀어야 할 수수께끼를 가져다주는 다층적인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에서는 족장들 사이에서 가장 수수께끼 같고 긴장감 넘치는 에피소드 중 하나를 소개합니다. 세월의 흐름으로 쇠약해진 노인이었던 이삭은 다가오는 죽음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아들 에서를 축복하기로 결심한 그는 몰래 그를 불러 특별한 사냥감을 사냥하러 시골로 가자고 했습니다. 에서가 사냥한 사냥감으로 스튜를 만들어 식사 후에 이삭이 오랫동안 기다리던 축복을 줄 수 있도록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집에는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모든 이야기를 듣고 대담하고 위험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에서에게 주려던 축복을 자신이 가장 아끼는 아들 야곱에게 주기로 한 것이었죠. 리브가는 결연한 마음으로 야곱에게 어린 염소 두 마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염소들로 이삭이 에서에게 기대했던 것과 똑같은 스튜를 준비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장애물이 야곱을 걱정스럽게 했습니다. 이삭은 눈이 멀었지만 에서가 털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촉감이 그를 배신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리브가는 모든 세부 사항을 예상하고 야곱에게 에서의 옷을 입히고 피부에 노출된 부분을 염소 가죽으로 덮었습니다. 그렇게 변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야곱은 치밀하게 준비한 계획을 가지고 아버지에게 다가갔습니다. 에서라고 주장하는 이삭의 말과 몸짓 하나하나를 분석하는 이삭의 모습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말과 가죽의 기만적인 손길은 그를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그 가족의 운명을 영원히 바꿀 축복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 밀과 새 포도주를 풍성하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민족이 너를 섬기고 열방이 너에게 절하고 네가 형제들의 주인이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너에게 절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축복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야기는 극적인 반전을 맞이합니다. 에서가 돌아와 사냥감을 손에 들고 이삭이 부탁한 대로 스튜를 준비했습니다. 희망을 품은 그는 아버지 앞에 섰지만 야곱이 먼저 축복을 받았다는 끔찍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계시는 천둥과 같은 충격이었습니다. 분노와 슬픔에 휩싸인 에서는 아버지에게 무엇이든 줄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괴로워하며 모든 것이 이미 야곱에게 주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서의 주장에 맞서 이삭은 역사에 길이 남을 말을 했습니다. 보라, 네 거처는 땅의 기름과 하늘의 이슬이 없는 곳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리라. 그리고 너는 누칼로 살며 네 형제를 섬기리라. 그러나 네가 구출될 때에는 네 목에서 그의 멍에를 떨쳐버릴 것이니라. 그날부터 에서의 마음은 증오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야곱이 목숨으로 갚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늘 경계심이 많았던 리브가는 에서의 계획을 알아차리고 즉시 야곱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녀는 급히 그에게 하란으로 도망쳐 라반의 집으로 피신하라고 설득했습니다.
그곳에서 야곱은 에서의 진노가 아득한 기억으로만 남을 때까지 머물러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가족의 운명은 결정되었고 그들의 행동의 결과는 여러 세대에 걸쳐 울려 퍼질 것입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을 내리는 에피소드에서 우리는 한 가족의 운명을 결정지은 음모와 선택으로 가득 찬 시나리오를 살펴봅니다. 언뜻 보기에 이삭은 리브가와 야곱이 짜놓은 기발한 음모에 무력한 희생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이삭도 집안의 리더로서 이 복잡한 이야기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삭은 장자에게 주어질 축복을 받기 위해 야곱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무시하기로 결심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개인적인 욕망을 따르려고 했고 자신이 가장 아끼는 에서를 결정의 중심에 두었습니다. 분명하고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목적은 자신의 뜻을 이루고자 했던 이삭에 의해 제쳐졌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이삭은 인간의 감각을 맹목적으로 신뢰했습니다. 노화로 인해 시력을 잃은 그는 촉각과 미각에 의존해 눈앞에 누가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감각은 실패했고 야곱을 에서라고 믿고 축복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삭의 진짜 문제는 육체적 실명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분별하지 못하는 영적 실명이었습니다. 한편 지혜롭고 화평케 하는 여인의 역할을 할 수 있었던 리브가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아들들을 평등하게 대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야곱에 대한 편애가 파괴적인 경쟁의 도화선이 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리브가는 화합을 위해 노력하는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집안에서 논의되는 계획을 묵묵히 듣고 주변 사람들을 조종하는 도구로 삼았습니다. 리브가는 에서를 축복하려는 이삭의 계획을 알게 되었을 때 남편을 바로잡거나 그의 결정이 하나님의 목적에 어긋난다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남편을 속이기 위해 대담한 음모를 꾸몄습니다. 이 시점에서 리브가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그녀는 가족에게 막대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개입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대가는 컸습니다. 리브가의 계획은 야곱의 축복을 보장했을 뿐만 아니라 에서와 야곱을 원수로 만들었습니다. 두 아들이 증오와 상처로 인해 화해할 수 없는 라이벌이 되는 것을 지켜보는 어머니의 고통은 얼마나 컸을까요? 긴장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리브가는 방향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얻었습니다. 리브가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화해를 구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그녀는 대신 형제들을 갈라놓기로 결심하고 야곱을 멀리 보냈습니다. 가나안 여인과 결혼한 에서의 실수를 피하기 위해 하란으로 가서 아내를 찾아야 한다는 핑계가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리브가의 진짜 목적은 에서의 분노가 가라앉을 때까지 야곱을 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리브가는 야곱을 다시 데려오는데 며칠밖에 걸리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가차없고 시간은 잔인합니다. 리브가가 몰랐던 것은 그날이 긴 이별의 세월로 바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리브가는 사랑하는 아들을 다시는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이삭의 축복의 후계자가 된 야곱은 생각보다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축복을 받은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인격의 그림자를 마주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삭의 축복은 자신의 공로로는 받을 수 없는 주님의 축복이었지만 그 축복에는 선택받은 사람이 신의 목적에 따라 살아갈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이러한 이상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교활하고 결단력 있는 리브가가 야곱에게 이삭을 속이려는 계획을 밝혔을 때 야곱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흔들리게 만든 것은 실수나 양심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계획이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아버지를 속이는 것에 신경 쓰지 않았고 오직 들통날까봐 두려웠을 뿐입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 앞에 서는 장면은 긴장감과 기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청년은 양심의 가책 없이 거짓말을 하고 자신을 창조한 사람을 모욕하며 더 나아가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 위해 신의 이름을 부릅니다. 의심스러운 이삭이 사냥의 속도에 의문을 제기하자 야곱은 신의 섭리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대담함은 주님의 이름을 자신의 죄에 대한 방패로 사용할 정도로 대담합니다. 그러나 야곱의 행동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집을 속인 야곱은 장인 라반의 집에서 자신의 동등한 위치를 찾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인격을 형성하는 조작의 희생양이 되어 하나님께서 가장 교활한 자도 충실한 종으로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증명하게 됩니다. 반면에 에서는 많은 사람이 상상하는 것처럼 순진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축복을 잃기 전에도 하나님의 것을 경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헷 여인과 결혼함으로써 언약 가족의 영적 순결을 보존하려는 목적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오, 이, 구, 이, 구, 삼, 사에서 볼 수 있듯이 그의 충동적인 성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에피소드에서 그는 장자의 명분을 스튜 한 접시와 교환했습니다. 일련의 인간적인 실수와 실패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 에피소드는 인간의 연약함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주권적인 계획을 계속 성취하신다는 분명한 신호가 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신 것처럼 어떤 일이 있어도 그분의 목적은 언제나 승리할 수 있도록 보장하시는 신비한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는 이 모든 이야기의 위대한 비밀입니다. 그분은 언약 약속의 성취자이자 이삭과 야곱의 혈통을 잇는 위대한 상속자이며 불완전한 세상에 완전함을 가져다 주신 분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인간의 수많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가능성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실수와 오류로 시작된 것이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한 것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의 불완전함 속에서도 신성한 계획은 오직 그분만이 조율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진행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었고 성경의 행간에서 어떻게 위대한 신비가 드러날 수 있는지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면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우리의 세계관에 도전하고 하나님의 위대함을 드러내는 더 많은 이야기를 계속 탐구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활성화하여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거나 새로운 질문을 불러일으켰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성원은 변화와 영감을 주는 더 많은 콘텐츠를 계속 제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발견과 성장의 여정에 동참해 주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